요즘은 집에서 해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밀키트 사실 필요 없으세요. 이렇게 드시면은 맛집에서 드시는 거랑 똑같거든요. 진간장 백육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 미림 말고 정종 팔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설탕 대신 알룰로스 백이십 밀리리터 넣어주었습니다.
혼다시 반드시 넣어주세요. 이 테이블스푼과 이 티스푼 넣어줍니다. 이건 금방 끓어올라요. 바글바글 끓어오르면은 바로 불 꺼주시면 돼요.
메밀면은 쫄깃쫄깃한 걸 좋아하시면 이걸 구입하세요. 무도 갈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대파는 흰 부분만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얼음 한 컵, 물 한 컵 하면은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나와요. 여기에 만들어둔 소스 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서 희석해 줍니다.
만들어
면은 굵기마다 삶는 시간이 좀 다르긴 한데요. 한 사 분 정도 삶으면 맞을 거예요. 국수 일 인분을 바락바락 주물러 가지고 전분기를 빼주시고요. 대파, 무, 와사비, 김가루를 넣어서 기호에 맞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